외암민속마을은 조선시대 집성마을의 전통을 간직하며 중요한 민속문화재로 제236호로 등재되어 있습니다. 아산 시민, 민박손님, 보호자 동반 만 7세 이하 어린이와 65세 이상 어르신은 입장이 무료로 가능합니다.
Oh, oh, oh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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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Say you want to, I can bring you to the moon. You'll come to watch me dancing just for you. 깊은 바다 속에서 널 데리러 왔어. 어째 나는 잊어버려. 우린
체험활동으로는 도자기 풍경이야기, 한지 손거울, 도자기 냄비 받침액자 등 다양한 활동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체험활동 진행 사항은 미리 연락을 드려서 확인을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우리 멀리 떠나자. 'Cause baby 너 여기 밖은 좋아.
지도를 챙기시면 마을을 빠짐없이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.
Swimming, swimming like a bird.
당림미술관은 매주 월요일 휴관일입니다.
I can fly to anywhere. You are, you are, that's right. Swimming, swimming, swimming like a bird. Dreaming, dreaming, I can fly to anywhere. You are.
미술관 입장권은 카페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. 바닥아트, 스톤아트 등 다양한 체험활동이 존재하지만 추가 비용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카페 내부에 다양한 기념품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두루찌개 신간회는 아산 공식 시청 블로그에서 선정한 맛집입니다. 다양한 카페들이 존재해서 취향에 따라 카페를 즐길 수 있습니다. 둘레길을 따라 걸으면 자전거 대여소가 있습니다. 자전거 대여 2시간 기준으로 일반은 1,000원, 2인용은 2,000원입니다.